새벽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6장 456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마음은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2장입니다. 에스더서 2장 구약 750쪽에 있습니다. 에스더 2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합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침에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으로 삼으소서 하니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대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 갈 때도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매 처녀들이 도성 수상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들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12달 동안을 행하되 6달은 몰약기름을 쓰고 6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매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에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저녁 입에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빈을 주관하는 내시 시아스가스의 수하에 속하고 왕이 그를 기뻐하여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더라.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하수에로 왕의 제17 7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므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아멘. 오늘 말씀 마지막 절에는 왕이 잔치를 베푸는 것으로 이제 끝이 나죠. 사실 구약 성경에서 이 잔치라는 단어가요, 총 55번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구약 통틀어 잔치라는 단어가 55번, 그 중에 에스더에서 20번이 등장해요. 그러니까 에스더에서는 굉장히 잔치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 에스더를 잔치의 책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했습니다. 신약에서 여러분 잔치의 의미를 아시죠? 신약에서 잔치는 천국 잔치, 구원의 날에 이르는 그런 잔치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먹고 마시는 그런 것이 성경의 잔치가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잔치예요.
이 에스더서 총 통틀어서 잔치가 열리는 장면이 총 10번이 등장해요. 10번. 성경에서 일부러 이 10이라는 숫자를 통해서 에스더에서 잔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 10번이요, 두 개씩 짝을 짓습니다. 그래서 총 5개의 세트로 잔치가 등장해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잔치와 두 번째 잔치가 짝을 이루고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런 식으로 두 개씩 짝을 이룹니다. 첫 번째 잔치가 언제 등장하냐면 어제 본문인데요. 1장 3절에 보시면 왕이 신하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풉니다. 이게 첫 번째 잔치고요. 그 다음 5절에 보시면 왕이 이번엔 백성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풉니다. 왕이 베푸는 잔치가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신하들, 하나는 백성들. 그러니까 신하는 권력층이에요. 권력층을 위한 잔치가 나오고 두 번째는 민중을 위한 잔치가 두 잔치가 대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잔치와 네 번째 잔치는 누구 잔치냐? 이제 왕후를 중심으로 한 잔치가 나와요. 1장 9절에 보면은 왕후 와스디가 잔치를 베풉니다. 그리고 2장 18절에는 이제 새로운 왕비 에스더가 이제 오늘 본문이었죠. 에스더를 위해서 잔치가 나와요. 첫 번째 잔치는 사실 폐위된 왕비죠. 왕비였던 와스디를 중심으로 하는 잔치, 그리고 그 다음 잔치는 새로운 왕비인 에스더를 위한 잔치, 이렇게 해서 왕비로 대비되는 잔치가 이번에 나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잔치와 여섯 번째 잔치도 대비가 되는데요. 3장에 이제 넘어가면 15절에 하만을 위한 잔치가 나오고요. 3장 15절에. 그리고 대비되는 잔치가 8장 17절에 이제 모르드개와 유대인을 위한 잔치로 대비돼요. 그러니까 하만과 모르드개가 여기서 라이벌로 등장하잖아요. 그러니까 두 명이 대비되는 잔치가 또 등장하고, 그리고 일곱 번째 잔치와 여덟 번째 잔치는 에스더가 이제 하는 잔치가 나와요. 에스더가 왕을 위해서 잔치를 하는데 첫 번째는 잔치에 초대해 놓고 왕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죠. 하만의 죄를 고하지 않는, 그러니까 침묵하는 잔치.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잔치는 침묵하던 에스더가 하만의 죄를 폭로하는 잔치. 이렇게 침묵과 폭로의 잔치가 대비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와 열 번째 잔치는 둘 다 이제 축제의 잔치인데, 너무 이제 드디어 목숨을 구하고 오히려 그 적들을 막 쳤잖아요. 그래서 기뻐하는 이 부림절 잔치가 나오는데, 하나는 지방에 사는 유대인을 위한 그런 잔치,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도성 수산에 사는 수도에 사는 자를 위한 잔치. 이렇게 해서 총 10가지 잔치가 두 개씩 짝을 짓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에스더서는요, 잔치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10개의 잔치가요, 사실은 또 어떤 이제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냐면 앞에 5개의 잔치가 있고요. 또 뒤에 5개의 잔치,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전반부의 잔치의 특징은요, 페르시아인들이 하는 잔치예요. 그러니까 이방 권력자들이 하는 잔치가 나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잔치는 아수르 왕이 주관했고, 세 번째는 왕비 와스디가, 그리고 네 번째는 아수르 왕이, 다섯 번째는 아수르 왕과 하만이 연 잔치. 그러니까 앞에 5개의 잔치는 모두 페르시아 권력층들이 잔치를 벌이는 거예요. 그러면 뒤에 나오는 5개의 잔치는 누가 합니까? 유대인들이 주관하는 잔치로 변해요. 그래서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는 에스더 왕비가 주관하고, 여덟 번째는 모르드개가 중심이 되고, 아홉 번째, 열 번째는 유대인들이 여는 잔치로, 그러니까 전반부는 페르시아, 후반부는 유대인으로 잔치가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권력의 이동을 뜻하고 있어요. 고대 잔치는 단순히 밥 먹는 자리가 아니라 권력을 가진 자가 여는 행동입니다. 그 잔치의 주체가 페르시아에서 유대인으로 바뀌는 것은 이 통치권과 권세가 지금 페르시아 제국에서 유대인으로 넘어가고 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이 에스더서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 세계 패권을 갖고 있는 페르시아에서 그 권력이 소수 민족이었던 유대인으로 옮겨지고 있다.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이 권력의 이동의 중심에 서 있던 인물이 바로 페르시아의 대표자로 하만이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유대인의 대표로 모르드개, 에스더의 삼촌이죠. 모르드개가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하만이 절대 권력자로 나오죠. 그 페르시아 왕이었던 아수로의 왕에게 인장 반지를 받아가지고, 이제 목요일날 본문인데요. 인장 반지를 받아가지고 유대인들을 다 죽이겠다고 절대 권력을 가진 자로 등장하죠. 그는 유대인들의 모든 재산을 빼앗고 그들을 다 죽이라는 조서를 만들어서 전국 각 도포에 반포하였습니다. 그런 이 하만과 그리고 그에 대적하는 누가 나옵니까? 모르드개가 등장하죠. 사실 에스더서를 보면은 이 하만과 모르드개의 싸움은 굉장히 사소한 일로 시작됐죠. 잘 아시겠지만은 이 하만이 절대 권력을 가졌는데 이 모르드개가 절을 하지 않는 거예요. 인사를 하지 않는 거예요. 하만이 그것을 보고 굉장히 열받아 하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모르드개의 민족이었던 유대인을 전부 다 죽이라고 그렇게 명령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 싸움은 사실은 하만이 누구죠? 사탄의 대표자로 등장하는 거죠. 모르드개는 하나님 나라의 대표자로 등장합니다. 이 하만, 에스더서 3장 1절 한 번만 보시면은 하만을 어떻게 소개하냐니까?
아각 사람이라고 하죠. 아각 사람. 아각 사람 하만. 아각은 잘 아시겠지만 아말렉 왕을 뜻하는 말입니다. 곧 하만은 아말렉 왕족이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하만은 아말렉 왕족. 아말렉이 누굽니까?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민족을 굉장히 지쳐있을 때 뒤에서 몰래 약자들을 공격했던 아주 나쁜 사람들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아말렉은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선언했던 민족입니다. 하만은 그 아말렉 왕족의 출신이에요. 이 아말렉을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사울 왕에게, 다윗과 사울 시대에 사무엘상 15장 2절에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어떻게 합니까? 다 죽여라 라고 했어요. 마찬가지로 아말렉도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서로 지금 진멸과 진멸의 대결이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아말렉은 다 죽이라고 했는데 사실 사울 왕이 어떻게 합니까? 그 아말렉 왕을 살려주죠. 그리고 그의 소유를 남겨버립니다. 불순종해버려요. 불순종. 그래서 그 아말렉이 원래는 사울 왕 시대에 완전히 끊겨졌어야 했는데 그 후손들이 남아 있었고 그 남아있던 사람 중에서 이 아각 사람 하만이 유대인들을 다 죽이려고 지금 페르시아에서 이런 작전을 지금 세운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대항하는 이 모르드개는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2장 5절 한번 다시 보시면 모르드개를 뭐라고 합니까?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유대인이나 유다인이나 똑같은 말입니다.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누구죠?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여러분, 사울 왕이 어디 출신이죠? 베냐민 출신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사울 왕의 아버지의 이름이 누굽니까? 기스죠. 기스. 그리고 사울 왕의 친척 중에 시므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2장 5절을 읽으면 유대인들은 이거 사울 왕의 후예구나 바로 알아챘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당시 유대인들은 친척 이름이나 아버지 이름으로 족보를 계속해서 만들어 가거든요. 근데 지금 모르드개 설명을 보니까 사울 왕과 마찬가지로 베냐민 자손이고 아버지의 이름이 기스고 시므이의 손자. 이거 사울 왕의 족보와 똑같은 것을 유대인들은 알아챘죠. 지금 성경에서 누구와 누구의 싸움을 다시 재현시키고 있습니까? 사울 왕이 죽이지 못했던 그 아말렉과의 싸움을 제2의 아말렉인 하만과 그리고 제2의 사울인 모르드개를 등장시켜서 지금 싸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여러분, 결국 누가 이기죠? 모르드개가 이깁니다. 그렇죠? 그리고 모르드개가 이기고 나서 어떤 일을 하냐? 사울 왕은 사울 왕은 어떤 실수를 했습니까? 그 재산을 손을 대죠. 그 아말렉 그 왕을 죽이고 그 거기가 걔가 갖고 있던 좋은 가축들을 남기죠. 근데 지금 모르드개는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 이제 본문에 나오는데요. 모르드개는 이 하만을 죽인 후에 하만의 재산에 손대지 않았다를 세 번 나와요. 이 에스더서에서. 그러니까 사울 왕과 달리 모르드개는 하만을 죽이고 그리고 그 아들들도 다 죽입니다. 그리고 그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아요. 이게 사울 왕과 다른 점으로 이 에스더서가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사울은 이 아말렉과 전쟁에서 부분 순종만 했죠. 부분 순종. 좋은 가축은 남겨두었습니다. 그런 실수를 했어요. 하지만 모르드개는 철저한 순종을 하는 사람으로 등장합니다. 결국에는 이 사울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남겨뒀던 그 아말렉의 후손들이 수백 년이 지나서 모르드개에 의해서 결국 마무리되는 모습으로 이 에스더서가 끝이 나는 것입니다. 결국 그래서 이 에스더서의 마지막은 무엇으로 끝납니까? 잔치로 끝이 나는 거예요. 드디어 이 모든 것이 이 순종으로 인해서 마지막 결론은 에스더에서 잔치로 끝이 납니다. 하지만 사울은 어떻게 됩니까? 부분 순종을 했기 때문에 그 끝이 어떻게 되죠? 하나님께 버림받는 모습으로 끝이 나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사울처럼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부분 순종을 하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어떤 끝이 맺냐? 하지만 모르드개처럼 순종하는 사람은 어떤 끝이 맺냐? 이것을 지금 에스더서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사울처럼 부분 순종하는 사람으로 살겠냐? 이것은 사울이 예배를 안 드렸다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울은 예배 드립니다. 그렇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예배만 잘 드리지 말고 순종하는 삶을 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부분 순종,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온전한 순종을 하는 사람이 되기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순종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의 또 삶의 끝을 주님께서 잔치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끝을 잔치로 예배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불순종했지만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잔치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이 순종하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기억하면서 하나님 예배하는 자를 넘어서서 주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축복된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